정말 밥도둑입니다. 밥도둑. 오늘 저녁은 완벽히 해결된 것 같습니다. 집에서 김치찜 한 번씩은 해보셨죠? 그런데 늘 아쉬운 게 좀 있잖아요. 맛은 괜찮은 것 같은데 깊은 맛은 좀 안 나는 것 같고, 그래서 오늘은 제가 정말 좋아하는 방식인 통삼겹을 가지고 겉은 바삭하게 구운 다음에 묵은지랑 특별한 양념을 섞어가지고 푹 끓여내는 묵은지 김치찜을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특히 우리 고기 같은 거, 이거 요리해 먹어야지 하다가도 한 번씩 깜빡해가지고 기간을 좀 놓친 적도 있잖아요. 그럴 때 수육이라든지 이런 것들을 해먹기는 좀 어렵지만 김치찜을 하게 되면 그래도 고기를 한 번 더 살릴 수 있는 기회가 제공되니까 그럴 때 한 번씩 이용해 보시는 것도 좋을 것 같네요. 그리고 오늘 중간에 육수에 비밀 재료가 두 가지 들어가니까 영상 끝까지 보시고 좋은 정보 많이들 알아가시길 바라겠습니다. 김치찜이라는 게 뭐 대단한 건 아니지만 우선 김치가 있어야 되겠죠. 지금 이거는 묵은지인데요. 묵은지 같은 경우는 씻어야 되는지 안 씻어야 되는지는 김치에 있는 이런 소 있잖아요. 이런 소, 이런 무나 야채 소를 한번 먹어보고 쓴맛이 나면 이 김치는 씻어서 사용을 해야 되니까 먼저 한번 맛보시길 바랍니다. 저는 지금 먹어보니까 살짝 쓴맛이 나긴 하지만 많이 쓰지 않거든요. 새콤한 맛이 더 강하고 저는 이대로 사용하도록 하겠습니다. 양파는 최대한 두껍게 한 3등분 정도만 이렇게 하셔가지고 준비를 하시고, 여기에 국물을 좀 더 맛있게 내줄 표고버섯 5개만, 표고버섯 많이는 안 넣을게요. 5개만 손으로 잘라가지고 준비해 주시고요. 표고버섯을 넣으면 천연 육수 중에 하나니까 굉장히 깊은 맛을 내게 되거든요. 항상 말씀드리지만 이 버섯의 밑둥은 질긴 부위는 제거하시고, 만져보시고 딱딱한 부분이 있거든요. 딱딱하다고 하면 이 부위는 제거를 해버리시고 옆으로 동그랗게 잘라가지고 식감 좋게 이렇게 해주시면 여기에서도 육수가 잘 나오겠죠. 마늘이 빠지면 안 되겠죠. 마늘은 열알 사용할 건데요. 큼직큼직하게 칼로만 내리쳐가지고 넣도록 하겠습니다. 간마늘 넣으실 분들은 가장 마지막에 넣으시고, 저처럼 좀 큼직큼직하게 넣으실 분들은 처음에 같이 넣고 끓이시면 되겠죠. 이렇게만 세게 치지 마시고 가볍게만 치시면 됩니다. 마늘도 한쪽에 보관해 주시고요. 김치찜이라는 게 시간이 좀 많이 걸려서 그렇지 어려운 재료는 딱히 없잖아요. 한 솥 끓여놓고 나면 며칠 정도는 또 맛있게 김치찜 먹을 수 있으니까 조금 손이 가더라도 한 번씩 집에서 해주시면 좋을 것 같아요. 대파는 두 뿌리, 대파도 큼직큼직하게 썰어주시면 좋겠죠. 벌써 재료 준비는 다 끝났습니다. 엄청 쉽잖아요. <laughs> 이제 버너 준비하시고 김치찜 전문점 부럽지 않은 전설의 김치찜 제대로 시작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이런 깊숙한 웍 준비하시고요. 불 켜주시고, 지금 중불로 달궜는데요. 센 불로 하실 필요 없습니다. 중불로만 달구시고 삼겹살의 지방 부분을 먼저 익혀줄게요. 강불이 아니라 중불이에요. 기름 쪽이 어느 정도 색깔이 나면은 한 면씩 돌려가면서 익힐 겁니다. 한 면이 다 익어졌으면 이제 옆면도 뒤집혀서 익혀야겠죠. 네 면만 다 익히면 끝나는 거니까 불은 항상 중불이에요. 중불. 강불로 하시면 타기도 하고 굳이 강불까지 필요 없으니까 중불로만 하시면 충분합니다. 지금 보시면 색깔이 아주 그럴싸하게 나죠.
팁을 드리자면 이 김치찜 이렇게 시어링 할 때 지방 쪽을 가장 많이 익혀주세요. 지방을 최대한 이때 빼주는 게 정말 깊은 맛이 나는 김치찜을 만드는 팁입니다. 이렇게 색깔이 좋게 굽는 걸 시어링이라고 하는데, 시어링을 할 때 이런 팬이 열 전도율이 좋지 않으면 한쪽만 타버리거나 고기가 붙어버리거든요. 그래서 이런 거 사용하실 때 열 전도율이 좋은 이런 팬을 가지고 구우셔야 됩니다, 고기를. 그래야지 이렇게 겉바속촉 삼겹살이 나옵니다. 이제 면들이 다 익었으면 고기를 꺼내 주시고요. 여기에 이제 불을 끄시고 재료들을 넣어줘야 되는데, 우선 양파를 가장 아래에 넣어주시고, 그 다음에 마늘, 이제 구워진 삼겹살을 이 위에 올려주시고, 지금 보기만 해도 엄청 맛있겠죠. 여기에 표고버섯, 김치를 여기에 이렇게 넣어주시고, 맛없는 김치도 좀 익혔다가 이렇게 김치찜 해서 드시면 좋으니까 푹 익혀가지고 이렇게 찜을 해 드셔도 좋은 방법인 것 같아요. 물을 살짝 잠기게 부어주시고요. 저는 물 1리터 넣었거든요. 그리고 위에 대파까지 넣으시고, 여기에 이제 비장의 재료 고체육수 3알, 그리고 참기름 넣어주셔야 됩니다. 참기름, 들기름도 좋은데 참기름이 저는 더 맛있더라고요. 참기름을 크게 2숟가락 정도 넣어주시고, 국간장을 1작은술만 넣어주세요. 국간장이 약간 향을 책임져서 국간장은 꼭 들어가야 됩니다. 그리고 된장. 김치찜에는 된장이 들어가야 구수하면서 푸근한 맛이 나거든요. 김치찜 전문점 가서 물어보면 대부분 다 된장을 넣으시더라고요. 된장 맛이 너무 많이 나면 안 되니까 한 큰술만 넣어주시는데, 된장 넣으실 때도 지금 보시면 저 같은 경우는 바지락 꽃게가 들어간 이런 육수가 기본적으로 돼 있는 것들을 더 넣거든요. 동전 육수도 넣었지만은 이런 된장 넣을 때도 육수가 좀 들어간 거라든지 이런 것들 넣으시는 게 팁입니다. 팁. 한쪽에다 넣어주시고 불 켜주시고 중불로 1시간 정도 익혀주시면 되고요. 중간에 너무 활활 끓으면 불을 좀 줄여가지고 하시는 것도 팁이겠죠. 1시간 뒤에 볼게요. 보시면 지금 너무 잘 익고 있죠. 이렇게 어느 정도 익었으면 그때부터는 냄비 뚜껑을 살짝 열어가지고 김이 빠지면서 국물이 좀 쫄게끔 해주셔야 됩니다. 이제 한번 열어보면 짠! 저는 중간에 매콤하게 먹고 싶어서 고춧가루를 좀 첨가를 했거든요. 이거는 취향대로 하시면 됩니다. 빨갛게 안 드시고 싶으신 분들은 김치만 가지고 하셔도 되고, 좀 칼칼하게 드시고 싶으신 분들은 고춧가루 추가하셔도 돼요. 자, 이제 거의 다 된 것 같은데 마지막 됐을 때 한번 김치를 들어보면, 우와, 색깔 보이시나요? 이 전설적인 색깔. 국물 보세요. 벌써 색깔이 전설적입니다. 와, 장난 아니죠? 이제 한번 불을 꺼보고 제가 한번 봐볼게요. 보이시나요? 김치찜 색깔이 기가 막힙니다. 기가. 색감이 너무 좋은데요. 전설적인 국물 색깔입니다, 진짜. 얼마나 잘 익었냐면 김치 그냥 이렇게 집게로만 해가지고도 이렇게 뜯깁니다. 뜯겨. 이렇게. 와, 너무 잘 익은 것 같은데? 고기도 한번 꺼내가지고 이제 한번 잘라가지고 넣을게요. 고기에도 이제 완전히 간이 배가지고 정말 맛있어졌겠죠? 미쳤다, 미쳤어.
이야, 고기를 한번 잘라 보겠습니다. 얼마나 잘 익었는지. 지금 와, 칼이 그냥 슥 들어가네. 슥. 보실래요? 지금 보이시나요? 육즙 나오는 거? 와, 엄청 잘 익었죠. 엄청. 고기를 딱 썰었는데 향기가 너무 다릅니다. 향기가 보세요. 이렇게 흘러나와요. 이렇게 육즙이 이렇게 흘러나옵니다. 흘러. 진짜 와, 완벽하게 고기가 익었네요. 너무 많이 익히면 다 으스러져 버리니까 다 뭉개져 버리잖아요. 고기가 너무 많이 익히지는 마시고 오늘 보여드리는 정도로가 익혀주시는 게 딱 좋을 것 같네요. 고기 단면 보이시죠? 와, 정말 대단합니다. 지금 이런 김치찜에는 또 김치를 이렇게 길게 찢어야 제맛이죠. 이렇게 아주 잘 익어서 쭉 찢어집니다. 이렇게 쭉 아주 완벽하게 익은 김치찜이 완성이 됐습니다. 제가 그럼 맛있게 만든 이 김치찜 고기도 이렇게 두껍게 썰어가지고 한번 먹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지금 때깔 장난 아니거든요. 김치랑 이렇게 돌돌돌 이렇게 말아가지고 먹어보겠습니다. 지금 고소한 참기름 향에 통삼겹이랑 같이 한 입 진짜 먹으면 너무 맛있을 것 같은데 먹어볼게요. 진짜 맛이 엄청 진해요. 국물도 한번 제가 먹어볼게요. 와, 정말 국물에 밥 비벼다가 김치 쭉 찢어가지고 고기 한 점 올려가지고 딱 먹고 싶은 정확하게 그 맛입니다. 그 맛. 묵은지에서 나오는 그 깊은 맛, 그리고 고기를 한번 구웠기 때문에 구워서 나온 그런 풍미들이 합쳐지면서 정말 밥도둑입니다. 밥도둑. 오늘 저녁은 완벽히 해결된 것 같습니다. 혹시 집에 쌀뜨물 있으시면 쌀뜨물도 넣어가지고 하시면 더 진한 국물이 나오겠죠. 김치찜 같은 경우도 삼겹살로 하게 되면 삼겹살에는 콜라겐이 풍부해서 피부 탄력과 관절 건강에도 좀 도움을 주고요. 익힌 김치 같은 경우는 유산균이 풍부해서 소화에도 좋고 면역력도 강화시켜주죠. 특히 이렇게 육수 같은 걸 가득 넣어가지고 하게 되면 국물 맛이 굉장히 풍성해지고 김치찜 전문점보다 훨씬 맛있는 맛이 납니다. 김치 한번 더 먹을게요. 지금 화면으로만 보셔가지고 되게 아쉽죠? 와, 이거 직접 드셔보셔야 되는데 돈 주고 사 먹어도 아깝지 않은 맛입니다. 최고. 밥깡패 식구님들, 김치찜 사실 간단합니다. 근데 고기를 어떻게 다루느냐, 국물 간을 뭘로 잡느냐, 그것에 따라서 맛이 완전히 달라집니다. 오늘 알려드린 방식 그대로만 하시면 통삼겹 김치찜이 하나로 삼시세끼 그냥 해결되실 겁니다. 이런 김치찜 같은 거 하실 때 코팅력이 좋지 않고 열 전도율이 좋지 않은 냄비로 하시게 되면, 저도 예전에 그랬지만 거의 100% 바닥이 타거든요. 그렇기 때문에 이렇게 코팅력 좋은 냄비로 찜 같은 거 하실 때는 하시는 게 좋아요. 코팅력 좋은 알텐바 티타늄 마스터에 대해서 정보를 알고 싶으시면 영상 설명란과 고정 댓글에 정보 남겨놓을 테니까 필요하신 분들은 바로 가서 구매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그리고 밥깡패 식구 멤버십에 가입하시면 식구들끼리만 알고 있는 비밀 레시피, 그리고 한 달에 한두 번씩 공동구매 진행하는 일정까지도 다 챙겨드리니까 밥깡패 식구 멤버십도 꼭 가입해 주시고요. 이번 주말 이렇게 맛있는 김치찜 만들어가지고 온 가족과 굉장히 풍성하고 행복한 식탁 되시면 좋겠습니다. 항상 식구님들의 건강하고 행복한 식탁 저 로빈이 응원할 테니까요. 저랑 오래오래 함께 해주시고요. 오늘도 여기까지 시청해주셔서 정말 감사합니다. 여기까지 로빈이었고요. 항상 건강하시고 행복하시길 바라겠습니다. 감사합니다.